자 10일동안 살아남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yep. 어 고르는겨? 총병, 건축가, 저격의사, 시민 right. 나 건축가 할래 당신은 Roger, 건축가가 sir? 되어있었다 right away, sir. 채집자 Order, 다 골라야 나가지는건가? Order, 집 여기다 지으면 되나 그냥? <laughs>

여기? 아, 맞네. 터보 없나 보네. y 집자가 과연 무얼 물어와야 할지 식량 부하기 개빡세네 곰이 식량인가? 혹시 곰이 식량은 아니겠지. 어 알겠다. 식량 채집자만. 와, 내가 집었으면 좋겠네. 이제 집에 가가 지고 식량 먹으면 되나? 밥 먹자, 밥 먹자. 그 다음에 이제 곰 사냥 시키는 건가? 야, 집 런, 집 런, 집 런, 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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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가. 뭐야? 얘들 못 들어오냐? <laughs> 아니, 뭔가 조낸느린데 트리거가... 오, 저글링... 예, 진학... 지나, 아, 진학가겠지 설마설마설마 박살내겠어? 아니아니야 집으로 들어가랬잖아 시킨대로 해 설마 이집을 박살낼 때까지 때리겠어? <laughs> 야딱 마린가니까 나가버리네 와이씨 이거? 우르사돈? 고기가 제 발로 찾아왔는데? 리페어 못함 753 집안에 고기 보급창 지을게 <laughs> 가족 놀이냐 이거 씨를 찾아 밭에 놓으래 씨 찾아 씨 찾아 씨 찾아 밭에 둬 입파수험가능어 시차였다, 시차였다. 여기 받치네 <laughs> 존나 기네 <귀엽네. 웃음> 아, 내가 풀어야 돼? 차였다 yes, 때까지 기다리지차다다 아, 시다 아, 시다 아, 다 아, 시다 아, 시차다 의사선생님, 약초 좀 구해주세요. 의사만, 방 255라서, 맞나봐 약초. 약초는 5시 왠지 깊숙한 곳에 있겠지. 어어, 여기 아니야? 왼쪽이야, 여기? 약초 의사만. <laughs> 성큰 존나 겹쳐놨네? 그만, 때려 그만, 때려 저기 뭐가 보인대 구출하러 온 드랍씨 뭐야 어? 제가 구출해 드리러 왔어요 끝..난거야 이거 지금? しー <laughs>